레오나님, 전 내일부터 다시 저택에서 먹겠습니다. 절대 레오나님께서 불편하신 게 아니고 친하긴 하지만 저도 저택에 있으니 거기에서 식사를 해야 할 것 같네요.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죠.
콜님, 도망가려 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먹죠.
알겠습니다.
어제 포카리 웨스트 1.5리터랑 죽만 먹은 거 억울해서 힐슨 아주머니가 주신 샌드위치 먹어보는 중.
포카리 스웨트겠지.
아우, 그래. 너 잘났다.
웬 포카리 동쪽? <laughs>
웨스트는 서쪽이거든.
스콜님, 아참, 할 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
기억력이 부족하시네요.
그걸 뭐라고 하더라, 아, 그거.
어휘력 부족한 거 축하드려요.
좀 닥쳐주실래요?
싸가지도 부족하시다니 아주 다 부족하시네요.
아, 배고프다. 마른, 나 뭐 좀 먹고 싶은데.
에? 좀 전에 밥 드셨잖아요.
무슨 소리야? 만두를 먹었지. 쌀은 한 톨도 안 먹었잖아.
잭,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거 어때? 아이스크림!
엄마 오늘 할 일 있으시다며요.
가자, 가자.
일이나 열심히 하세요.
그래, 엄마는 맛없는 물약이나 먹어야지.
진짜, 엄마는 사람 불편하게 하는데 뭐 있으시네요.
메이런님, 그 막 가위 눌려서 못 움직인다는 걸 뭐라고 하죠? 뭐뭐 못한다 있잖아요.
꼼짝 못한다?
아니요, 네 글자. 아, 꼼짝달짝인가?
옴짝달싹 말하는 거니?
아닌데, 꼼짝옴짝 아니에요?
하, 그럼 새콤달콤인가 보네.